우리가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가면 국내선과 국제선이 있습니다. 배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기차는 어떨까요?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로 가는 기차를 타본 경험은 아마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은 해보지 못한 경험일 겁니다. 삼면이 바다이고 북쪽은 접근 자체가 불가능한 땅이니까 우리나라는 사실상 섬이나 마찬가지죠. 도로든 철도든 육로로는 다른 나라로 나갈 수 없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기차는 국내만 달릴 수 있는 이동수단인 거죠. 하지만 우리나라 철도는 원래 국내선 전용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처음부터 옆 나라와의 연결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어요. 굴곡진 우리나라 역사와 얽혀있지만 이십 세기 초반에는 한반도를 넘어 만주까지도 환승 없이 한 번에 갈 수 있는 열차들이 있었고, 기차를 갈아타면 유럽까지도 갈 수 있었죠. 최근까지도 기차를 타고 런던, 파리까지 가자는 구호도 있을 정도였어요. 자, 오늘 해드릴 이야기는 우리나라의 과거에는 존재했지만 지금은 완전히 잊혀진, 그게 다시 다닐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게 되는 존재. 하지만 언젠가 다시 보고 싶은 우리나라 땅에 다녔던 국제선 기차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차라떼입니다. 철도는 서양 열강과 일본을 통해 들어온 신문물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가마와 말을 타고 다니던 조선시대의 시간감각 그리고 공간감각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근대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였죠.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을 체결한 조선정부는 일본의 수신사를 파견합니다. 고위직인 예조참의를 맡고 있던 김기수는 보고할 만한 일은 빠짐없이 적어오라는 고종의 명을 받고 부산에서 일본의 증기선 황룡환에 몸을 싣고 일주일 만에 일본 요코하마 땅에 도착합니다. 조선통신사 때는 배와 육로로 사 개월이 걸리던 거리였죠. 요코하마에서는 도쿄 중심 지역인 신바시까지 기차를 타고 갔는데 복도를 따라 수십 칸을 다 지났는데도 기차가 보이지 않아 기차가 어디 있냐고 물었더니 이것이 바로 기차라 하였다 라고 합니다. 천둥번개처럼 달리고 비바람처럼 날뛰는데 차체는 안온하여 조금도 요동하지 않았다고 그때의 소감을 기록했습니다. 철도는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교통수단이었기 때문에 조선 정부는 철도를 이미 건설하고 운영해본 경험이 있는 열강들의 힘을 빌립니다. 제국주의 열강들 또한 다른 나라의 철도의 부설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선의로 하거나 단순히 돈을 벌려는 목적이 아니라 철도가 식민지를 개척하고 경영하는데 또 세력을 확장하는데 핵심적인 수단이었기 때문이죠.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된 청나라의 철도 부설을 하면서 철도 주변의 자원개발권과 자국 국민을 위한 치외법권 지역 설정, 철도 수비를 위한 군대와 경찰의 주둔권, 사법, 행정, 외교 같은 권한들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일본이 만주에 철도를 놓으면서 주둔시킨 군대가 나중에는 일본의 만주 침략 핵심인 일본 관동군이 될 정도였죠. 결국은 철도를 통해 군대를 알박게 하는 게 식민지 확장의 주요 수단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 노선으로 알려져 있는 경인선은 원래 미국인 사업가 모스의 손에 있다가 자금난을 이유로 조선 정부의 동의 없이 일본의 손으로 넘어갑니다. 천구백오 년에는 경부선이, 천구백육 년에는 서울 용산에서 신의주까지의 경의선이 완전 개통되면서 한반도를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종관 노선이 완성되죠. 경부선의 경우 약 사 년, 경의선은 이 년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공사가 진행되었는데, 이는 시세 대비 십분의 일이라는 거의 강탈에 가까울 정도의 가격으로 용지 매수를 시행하고 일본 군대의 투입과 주민들의 노역에 의해서 빠른 철도 노선 건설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철도는 우리나라의 식민지화를 가속화하는 주요 수단이기도 했기 때문에 철도 건설과 운행을 방해하는 저항 또한 계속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철도 개통의 역사를 보면 호남선과 경원선이 천구백십사 년에 연달아 개통되는데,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로 우리나라 주권을 빼앗긴 직후 조선 총독부가 바로 철도 노선 건설에 착수했기 때문입니다. 식민지 수도 경성을 중심으로 한 한반도 X축 노선이 완성된 거긴 하지만 그 속내는 일본군의 병력과 물자 수송, 그리고 호남선 운행지역의 풍부한 쌀과 경원선 운행지역의 무수한 지하자원들을 강탈해가기 위함이었죠. 이렇게 빠른 속도로 우리나라 전역에 철도가 깔리게 된 건 그만큼 우리나라가 빠른 속도로 일본의 손아귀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고통받은 건 나라 잃은 국민들이었죠. 일본은 우리나라에 건설한 철도를 바탕으로 도쿄에서 만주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철도망을 구축합니다. 천구백오 년에 경부선이 개통하고 부산과 시모노세키를 이어주는 부관 연락선이 운행을 시작합니다. 몇 년 후 정식 개업한 부산역은 지금과 달리 부산항 바로 옆에 있었고, 부두 내에 부산 잔교역이라는 역이 추가로 설치되어 부관 연락선에서 내린 사람들이 바로 경부선 기차로 갈아탈 수 있게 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는 압록강 철교 가설공사가 완공되어 만주까지 철도가 연결됩니다. 도쿄에서 시모노세키까지의 철도, 부산까지 배, 부산에서 서울, 평양, 신의주를 거쳐 만주국의 수도 신경까지 연결되는 일본 제국의 거대한 철도 네트워크가 완성된 거죠. 일본이 만주국이라는 괴뢰 국가를 건국한 이후에는 직통 급행열차인 노조미호와 히카리호를 신설해 도쿄에서 신경까지 오십오 시간 만에 주파할 수 있게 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는 부산에서 베이징까지 직통 급행열차 흥아호라는 열차를 운행하고요. 철도는 식민지와 점령지를 하나로 묶는 역할을 했습니다. 일본은 부산에서 만주까지 철도를 놓았고 만주에서도 철로는 계속 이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궤간 차이로 직통으로는 운행을 못해도 환승을 하면 유럽까지 기차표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기차를 타고 유럽에 간 인물이 있는데 바로 베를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던 손기정 선수입니다.
손기정 선수의 유품 중에 당시 베를린으로 가기 위해 끊었던 승차권이 발견되었습니다. 구간은 도쿄에서 베를린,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해주는 승차선권입니다. 경유지는 부산, 하얼빈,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로 되어 있고요. 도쿄에서 유월 일일에 출발해서 유월 십칠일 아침에 도착하는 보름이 꼬박 넘는 일정이었다고 해요. 지금 기준에서야 직항 비행기로 열세 시간 정도면 갈 수 있지만 당시에는 기차가 아니면 배를 타고 가야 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이야기들은 새로 나온 책 모던 철도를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전차 라떼로서 한 번쯤 다루고 싶은 이야기들이었는데 책을 제공받아 일부 내용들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백이십 년을 훌쩍 넘긴 한국 철도이지만 막상 오늘날의 우리는 역사 교과서에 나오는 조선 말기 철도 부설이나 항일의거 정도를 제외하면 우리의 철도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이 현실이죠. 이 책은 당시의 도서나 잡지, 신문기사 등의 다양한 역사 자료를 기반으로 철도를 따라 들어와 우리의 들꽃이 된 계란꽃 이야기, 무더운 여름날 시원하다고 철로를 베개 삼아 자다가 발생한 사고, 철도와 관련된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철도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다면 재밌게 다가올 에피소드와 지식들이 가득한 모던 철도를 통해서 그 시절 철도와 관련된 여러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차라떼였습니다.